하, 뭘 입어야 하지? 아, 우리 제니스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려나?
아니 형, 아니 아까부터 무슨 고민을 그렇게 해?
아, 사실 제니스한테 진지하게 고백하고 싶은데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.
그 부분은 일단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이제 제니스 취향을 확실히 알고 있거든요. 제니스가 첫눈에 반할 만한 옷을 알고 있습니다.
헉! 진짜요? 그게 뭔데요? 저도 알려주세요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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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을래. 그거 무슨 옷인데?
뭐야, 진짜 다들 모르는 거야? 지금 이천이십삼 년 에프더블유로 제일 핫한 템인데 바로 풀메탈 자켓이잖아.
아,
아 맞네. 풀메탈 자켓 하나면 우리 지니스들 완전 우리한테 빠지겠는데? 그럼 다 같이 고백 연습 한번 해볼까?
좋아 좋아.
그렇지.
가보자. Seven, eight. Boom crash 더 위험해. Full metal jacket 날 노려. 죄다 포위된 채. 오케이, 좋았어. 그럼 이 제니스의 마음을 사로잡으러 가볼까?
Will you come with us to see EPEX's Spirit Stage? Then this week's Simply CON-TOUR.
Don't miss out.